짜잔! 다이슨 일레븐을 지금 저희가 합체를 했고요. 텐이랑 다른 거를 보면 여기에 엘시디 스크린이 새로 생겼어요. 그래서 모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지금 방금 다이슨으로 방 한 번 어, 청소했거든요. 근데 저 지금 완전 충격받았어요. 방 <laughs> 한 번 돌렸는데 이만큼이 한 번 돌렸을 때 나온 거가 보이거든요. 와. 그 다이슨 정품 매장에서 사니까 팁을 원래 기존에 주는 거 이외에 몇 개를 더 줬어요. 무료로. 그래서 지금 박스를 다 오픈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팁을 많이 줘요. 이렇게 구석구석 조그만데 차나 조그만 부분 하려면 이렇게 조그만 팁들을 다 주신다. 이건 나중에 이제 벽에 설치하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이 봉도 어, 다른 색깔로 아니면 같은 색도 할 수 있고 하나 더 줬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연결해서 천장 같은 데도 청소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저는 이 색 말고 다른 색으로 하나 골랐습니다.
Just just bird, I think.
That's really good.
We just went to the island, so I couldn't go anywhere.
That's all me.
Bye.
Would you like to stay here?
Yeah.
Yeah, can I take your take some?
요거는 peach인데 holiday 그 seasonal edition으로 나온, 너무 귀엽죠? 진짜 약간 파란 색깔. 요거는 이제 tea tree 향이 나는데 meditation 명상할 수 있는 그런 향입니다. 한이도 좋아하는 향이네요. 러시아에서 bath bomb 사고 나서 Karma soap라고 이거를 샘플로 줬거든요. 샘플로 요만큼 줬는데 향이 진짜 좋아요. 약간 어, 아로마 향이 나면서 그 시드 냄새? 씨앗 냄새가 나요. 되게 좋아요. 카르마래요. Karma soap. 요가 매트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총 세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The reversible mat랑 그 다음에 요게 요거보다 더 long한 거, 그 다음에 더 얇은 거, 그리고 요가 전용인데 저는 가장 기본으로 샀고요. 이게 제일 앞면. 이게 reversible이기 때문에 뒷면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제가 얇은 거를 썼었어요. 그러니까 무릎이 아프더라고요. 발도 아프고. 근데 진짜 푹신하고 좋네요. 이게 막 푹신푹신해요.
이 주 내로 온 것 같아요. 와, 귀엽죠? 이렇게 옵니다. 이걸 차 앞에 이제 걸어두면 돼요.